래빗 대변인의 브리핑 사십 분 정도 이어졌지만 이후에도 한국 대선 관련 백악관의 반응 나오지 않았습니다. 태미 브루스 국무부 대변인은 미국 정부의 반응을 물었는데 한국에서 대통령 선거가 있었고 우리는 당선 인증을 기다리고 있다라고 이야기하고요. 그 결과가 나오면 성명 발표하겠다라고 답변을 뒤로 미뤘습니다. 그리고 폴란드 대선에서 트럼프 대통령이 지지해왔던 우파 민족주의 성향의 카롤 나브로츠키가 승리한 것에 대해 트럼프 대통령의 반응을 질문을 받으니, 받고 한 이야기가 난 대통령이 분명히 폴란드 대선 결과에 흡족해야 한다라고 생각한다. 이렇게 이야기합니다. 꼭 뭐가 있어야지 답변하는 게 아니죠. 래빗 대변인 입장에서는 트럼프 대통령과 계속해서 소통해 오던 것들이 있었을 테니까 예, 꼭 공식적인 어떤 서류가 있어야지만 그걸 읽어주는 정도 수준이 아니, 한국과 미국의 관계가 그런 관계가 아닙니다. 한국과 미국의 관계가 한국과, 아, 뭐 폴란드와 미국과의 관계보다 더 레벨이 떨어지는 관계가 전혀 아닙니다. 그럼에도 불구하고 폴란드 대선 결과에 대해서는 본인이 서류 찾아볼 것도 없이 바로 즉답을 해 주었었는데 한국 대선 결과에 대한 질문에 대해서는 서류를 찾더니 없다라고 이야기합니다. 심각하게 받아들여야 될 부분이다.